창세기 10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coughs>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의 메섹과 디스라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르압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다시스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들이 나누어져 각기 언어와 족속대로 나라들을 받아 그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가나안이요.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아렉과 아끄는 갈레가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 앗수르 나아가 니느웨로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가도림을 낳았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스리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이 족속을 흩어져 나가니라. 셈의 아들은 아람과 앗수르와 루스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누어져 벨렉의 아우는 이름이 욕단이었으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우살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밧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을 나누었더라.